배당주 파이프라인 확충 및 성장주 주가 차익을 위한 TIGER 글로벌 비만 치료제 탑 투 플러스 이티에프를 분석하고자 합니다. 본 내용은 개인적인 생각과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절대 투자 권유를 하거나 반대를 하는 글이 아니므로 참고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TIGER 글로벌 비만 치료제 탑 투 플러스 이티에프는 이번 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 출시된 신규 이티에프입니다. 기초지수는 인섹스스 Global Obesity Treatment Top 투 Plus 지수로 선진국 상장 기업 중 비만 치료제 관련 매출이 발생하거나 알앤디를 진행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 시가총액 기준 상위 두 종목은 각각 이십오 퍼센트, 나머지 여덟 종목에 대해서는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지수를 구성하는 지수입니다. 총 투자되는 종목은 열 개 종목으로 다양한 나라의 글로벌 제약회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용 수수료는 영 점 사오 퍼센트로 국내 이티에프들의 평균치보다는 약간 높은 편입니다. 수수료는 운용 성과에 따라 향후 변경될 수도 있고 그대로 계속 유지될 수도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현재 이백육십칠억 원으로 최근 출시된 이티에프들 중 평균 정도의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네요. 주식수는 이백오십오만 주로 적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도 출시 이후 꾸준히 약 백만 건 정도의 거래량을 보이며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상장 이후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첫날 구천구백칠십 원으로 하락 마감하였지만 이후 일만 원을 회복하고 삼월 팔일 만 사백칠십오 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거래량은 오일 기준 백만 건 정도로 굉장히 높아 투자자들에게 꾸준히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거래일이 짧아 주가 변화가 확실히 눈에 띄려면 시간이 좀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만 다이어트 신약 관련 기업들의 주가 상승 영향을 제대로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직 분배금 지급 현황 및 배당률 등은 좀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만 투자된 기업들로부터 발생하는 배당금을 월배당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기존 주력 제품과 코로나십구 백신 및 치료제 판매 호조로 제약회사들은 현금을 많이 쌓아두었고 풍부한 잉여현금 흐름은 배당 자원으로 활용될 예정이라 TIGER 글로벌 비만 치료제 탑 투 플러스 이티에프 역시 투자된 기업들에게서 나온 배당을 바탕으로 분배금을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TIGER 글로벌 비만 치료제 탑 투 플러스 이티에프는 비만 신약 개발 지형에서 압도적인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일라이 릴리와 노보 노디스크에 각각 이십팔 퍼센트 이상 투자합니다. 이외에 누구나 알만한 제약회사들에 투자되고 있는데요. 머크, 노바티스, 로슈, 아스트라제네카, 암젠, 화이자 등입니다. 나머지 여덟 개 종목들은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투자되었다고 합니다. 릴리와 노보 두 기업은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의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 헬스케어 섹터 내 시총 일 위 기업인 일라이 릴리는 최근 테슬라, 티에스엠씨 등을 제치고 세계 시가총액 구 위로 떠올랐으며 덴마크 제약사인 노보 노디스크는 지난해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 시총 일 위였던 엘브이엠에이치를 제치고 유럽 최고 시총을 가진 대장주가 되었습니다.
두 기업은 지엘피 일을 기반으로 하는 이중 삼중 작용제 및 신규 타깃에 대한 연구개발에 가장 앞서 있고 여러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임상시험 중인 릴리의 레타트루타이드와 노보의 카그리세마는 주 일 회 피하주사 제형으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체중 감소율을 목표로 해 비만 치료제 시장의 돌풍을 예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코로나 팬데믹 종식 이후 주춤했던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은 글로벌 제약사 중심으로 다시 떠오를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제약사들은 전체 헬스케어 섹터 엠앤에이의 육십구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고 올해도 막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엠앤에이를 가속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당뇨 및 비만 치료제가 포함된 내분비, 대사질환 치료제 개발 경쟁에 뛰어들며 지엘피 일 작용제와 같은 혁신 기술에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라이 릴리와 노보 노디스크를 필두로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사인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독일 제약사 베링거 인겔하임과 머크, 미국 암젠, 스위스 제약사 로슈 등이 경쟁하는 비만 치료제 시장은 눈에 띄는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 출시된 TIGER 글로벌 비만 치료제 탑 투 플러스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글로벌 비만 치료제 개발의 선두주자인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에 오십육 퍼센트 이상 투자하고 있으며 나머지 비중도 글로벌 제약회사 위주로 투자되고 있기에 앞으로도 높은 주가 성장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된 기업들 모두 적극적인 주주환원 정책을 기반으로 배당을 하고 있기에 TIGER 글로벌 비만 치료제 탑 투 플러스 이티에프 역시 그 재원을 바탕으로 월배당으로 분배금을 지급한다고 선언했는데요. 기존 타이거의 다양한 월배당 시리즈들이 차이는 있지만 계속 높은 거래량을 보이며 문제없이 높은 분배금을 지급하고 있기에 어느 정도 수준의 월분배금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특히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 등 선두 기업들의 주가가 날개가 달린 최근 상황에 맞춰서 주가와 배당 모두를 잡을 수 있는 만능 이티에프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이기에 직접 투자 시엔 주가 차익에 대해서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내기에 직접 투자보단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유튜브에서는 블로그에 있는 글들을 요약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 내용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꾸준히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